시간은 정처 없이 흘러가고 믿기지 않는 신비를 토해내듯 어느새 사십 대 중반에 이르렀다. 십 대와 이십 대, 학교, 동네, 교회, 대학, 군대, 그리고 사회 친구까지 참 많은 이들과 시간과 마음을 나누며 살아왔다. 그러나 서른을 넘기며 칠십 퍼센트의 사람들과 단절되었고, 마흔이 되고 사업이 꺾이자 또다시 이십오 퍼센트가 내게 등을 돌렸다. 이제 남은 오 퍼센트의 이들이 진짜 내 사람이라 믿었다. 가족이 없는 나에게 그들만이 평생을 함께할 친구라 여겼다. 상대의 호의와 배려는 여느 영화의 대사처럼 학습된 습관의 권리이자 자신에게 유리한 우선순위를 매기는 버릇이었을지도 모른다. 어쩌면 처음부터 그랬다. 진심은 흐릿해서 보이지 않았고 무관심만 선명했다. 이타심이 없는 본래의 모습이었음을 다시 또 깨닫고 만다. 친구였기에 나의 진심을 토해냈고 나와 같지 않더라도 최소한의 상식과 기본 정도의 이해와 위로를 기대했다. 하지만 그 기대가 곧 허점이었다. 바보처럼 또 기대했고 기대에 바래진 자리에 새로운 상처를 마음에 내고 말았다. 분명 모두가 그러한 사람은 아닐 것이다. 다만 내 삶에 맺어진 이들이 나와 같지 않은 이유로 혹은 자신만을 기준 삼는 성숙의 착각의 이유로 그리고 타인의 마음을 살피지 못하는 그 무지함으로 나를 흘려보냈다. 그래서 이제 어쩌면 내 인생에 다시 없을 마지막 선을 그어보기로 한다. 그리고 조용히 결심한다. 내가 아는 사람이 아닌 모르는 이들에게 더 마음을 나누리라.